자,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7장입니다. 제목은 경배의 자세입니다. 말씀 전하기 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 시몬이라는 이름의 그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초대받아서 이제 그 집에 가셔서 들어가셔서 식탁 앞에 음식 앞에 딱 앉으셨어요. 그런데 여기 나오죠. 37절에 그 도시의 죄인인 한 여자가 그냥 여자라고 어떤 여인이 얘기한 게 아니라 그 도시의 죄인인 한 여인이 향유가 담긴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 뒤에서 이렇게 계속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더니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 발에 입을 맞추면서 계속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입을 맞추면서 눈물을 계속 흘리니까 눈물로 발이 다 젖었어요. 그런데 그 눈물이 한두 방울 좀 이렇게 흘러내린다고 발이 씻어집니까? 아니죠. 눈물이 멈추질 않는 거예요. 계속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 예수님 발에 입을 맞추며 그 눈물로 발을 씻다시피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긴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이렇게 닦았습니다. 그 장면이 오늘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예수님을 초대한 그 바리새인 시몬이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하면은, 이 사람이, 이 예수라는 사람이 진짜 대언자라면, 다시 말해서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면 이 여자가 죄인이라는 것, 이 여자 누구이며 어떤 여자인지를 알았으리라. 이 여자는 죄인이지 않느냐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하면은, 야, 저 여자가 너무 오버하는데, 우리는 뭐 이렇게 아주 감사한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유, 오셨어요. 아유, 뵙고 싶었어요. 손 붙잡고 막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의 이 여자, 이 여인은 우리가 생각해도 아주 지나칠 정도로 정말 특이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눈물로 발을 씻고 발에 입을 계속 맞추면서 여자가 자기 머리카락으로 사람의 발을 씻는다는 거, 그거 있을 수 있는 일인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 발에 입을 맞추고 자기가 가져온 그 향유, 그 향유가 300데나리온이라고 똑같은 이 말씀이 요한복음 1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똑같은 말씀이 요한복음 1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에는 300데나리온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향유의 가격이 300데나리온이면 노동자가 1년 정도를 모아야 하는 돈이에요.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한 250만 원, 2천만 원, 1년을 모아야 되는 그 가격이니까 한 2천만 원 정도, 3천만 원 정도 되는 그 비싼 향유를 그 예수님의 발에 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특별한 행동입니다. 근데 바리새인 시몬은 속으로 비웃고 있어요. 아, 저 여자가 완전 죄인인데, 저 여자가 죄인이라는 건 이 도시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아주 공공연한 죄인인데 그 죄인이 와서 그런 걸 모르고 좋아서 뭣도 모르고 저렇게 좋아하는데 저 사람이 대언자 맞아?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39절까지만 읽었지만 예수님께서 이 시몬의 마음을 아시고 시몬에게 질문합니다. 내가 너에게 하나를 말하고 싶은 게 있다. 그랬더니 말씀하시옵소서 그러는 거예요. 시몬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두 사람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빌려주고 500데나리온은 약 2년을 모아야 되는 돈이에요. 노동자가. 1년 반에서 2년을 모아야 되는 돈. 지금으로 얘기하면 5천만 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한 사람에게는 한 500데나리온을 빌려주고 한 사람에게는 50데나리온을 빌려줬다. 그런데 둘 다 갚을 능력이 없어. 한 사람은 5천만 원을 빌려주고 한 사람은 500만 원 빌려줬어. 근데 둘 다 갚을 능력이 없어. 그래서 이 돈 빌려준 사람이 됐어. 너희들 돈 안 갚아도 돼. 내가 다 그냥 안 받을게. 용서해 줄게. 이러고 탕감해 줬는데 둘 중에서 누가 더 이 사람을 사랑하겠느냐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시몬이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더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네 말이 옳도다. 네 말이 맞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그 여자를 향해서 이렇게 보면 시몬아, 네가 이 여자를 보느냐?
이 여자는 내가 오면서부터 계속 내 입에 눈물을 흘리면서 내 발을 씻었고 또 내 발에 입을 맞추었고 또 내 발에 향유를 부었는데 너는 내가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고 그리고 내게 입도 맞추지 아니하였고 또한 내 머리에 향유도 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면서 더 많이 용서받은 자가 더 많이 사랑하느니라 하고 이 여자한테 네 죄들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하면서 여자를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보지만 여기서 옮겨서 요한복음, 지금 누가복음 7장이지만 요한복음 8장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요한복음 8장. 요한복음 8장 1절에서 11절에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이 나와요. 누가 나올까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혀가지고 예수님께 끌려 나온 여자 이야기 나오잖아요. 요한복음 8장에. 사람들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어떤 여자를 끌고 예수님 앞에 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간음하다가 걸리는 거는 사형이에요. 사형. 죽는 겁니다. 그 레위기에도 써 있어요. 레위기 20장 10절에 보면 간음한 사람은 남자나 여자 둘 다 붙잡아다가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신명기 22장 22절에도 보면 간음하다 걸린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간음하다 걸리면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걸린 여자를 붙잡아서 예수님 앞으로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다 딱 팽겨치고 사람들이 뺑 둘러 섰어요. 그러면서 예수님한테 선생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잡혔는데 우리가 돌로 칠까요? 그리고 돌을 다 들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가만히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니 땅바닥에 이렇게 앉으셔서 뭐라고 쓰셨어요. 뭐라고 썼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성경에 안 나옵니다. 그러더니 이렇게 일어나셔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말을 딱 듣더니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보니까 여러분, 그러면 자기를 생각할 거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나 죄 있지. 그러면서 돌을 툭툭툭 떨어뜨리는데 나이 많은 사람부터 돌을 떨어뜨렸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 많은 사람은 생각이 좀 깊은 거지. 그래, 난 죄인이야. 그리고 돈을 툭 다 한 사람씩 돌을 툭툭툭툭 떨어뜨리고 나중에 다 돌아가고 여자와 그 예수님하고 단둘이만 남았어요. 그 성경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8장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여자에게 물어요.
너를 정죄하던 사람이 어디 갔느냐? 정죄라는 건 뭐냐? 간음했으니까 사형 죽여야 됩니다 하던 사람 다 어디 갔느냐 그랬더니 다 갔나이다. 그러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그리고 여자를 돌려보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 줄 아십니까? 누가복음 7장과 요한복음 8장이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거는 성경에 관계가 나와 있지 않아요. 저 혼자 제가 읽다 보니까 이 요한복음에 이 예수님에게 생명을, 그게 생명의 은인이잖아요. 생명을 구원받은 거잖아요. 이 여자는 항상 예수님을 생각했을 거예요. 그 선생님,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근데 어느 날 우리 동네에 그분이 온다는 거야. 이 여자는 자기가 있던 가장 귀하고 비싼, 자기가 가장 아끼는 향유. 그러니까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아끼는 거 있잖아요. 뭐 다이아 반지라든지 아니면 뭐 무슨 뭐 명품 핸드백이라든지, 네?
돈.
돈이라든지 가장 내가 귀하고 아끼는 그걸 들고 예수님 앞으로 나갔어요. 나가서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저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나를 살리신, 나의 생명을 구원하신, 나의 생명의 주님이시요, 나의 구원자이신 그 예수님을 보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너무나 이 죄가 넘치는 회개가 있을 때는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사람이. 어느 정도 정신이 있고 그럴 때 말을 하는 거지, 너무나 감사하고 너무나 그 기쁨이 벅차면은 눈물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이 여자는 계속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엎드려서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고 그 비싼 향유를 발에 부었어요. 오늘은 누가복음 7장이지만 동일한 말씀이 기록된 요한복음 12장에 보면은 참 미쳤구만, 저 비싼 걸 발에다 붓다니, 저걸 나눠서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얼마나 좋겠어. 참 저렇게 정신없는 짓 하는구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서 이 여자만이, 이 여인만이, 이 도시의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그 여자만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냐?
우리가 고백하는 우리 생명의 주인이요 우리의 구원자이신 메시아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 나를 구원하신 메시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정말 전에 그 지었던 죄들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눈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보면은 그 여자는 죄인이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누가복음 7장과 요한복음 8장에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을 이렇게 연결을 시켰는데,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이렇게 마음속으로 비웃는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시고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질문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500데나리온, 이거 얘기했죠. 그러면서 바로 이거예요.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에 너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고, 발 씻을 물을 주지 않았다는 것은 손님으로 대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초청한 목적은 정말 그분을 존경해서 초청한 게 아니라 거의 시험하는 목적이었었다. 아무 성의 없고 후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선생으로 메시아로 생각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손님 대접도 안 하고 이스라엘에는 누구든지 집에 손님이 오면 그 풍습이 그 발 씻을 물을 주는 거였어요. 왜냐하면은 높은 온도 때문에 이렇게 모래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의 샌들을 신고 다녔어요. 샌들을. 그러면 샌들 신고 다니면 발이 더러워지잖아요. 그럼 손님이 오면 물을 떠서 발을 씻을 물을 주는 게, 그게 손님을 맞이하는 아주 기본적인 접대하는 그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고 입 맞추지도 않았다. 이건 뭐냐면 예의도 없었다. 초대한 자의 교만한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입을 맞춘다는 건 입과 입을 맞추는 게 아니라 서로 볼에 입을 맞추는 거예요. 그 중동 지방의 인사는 볼에 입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악수하는 것과 똑같아요. 손님이 오면 아우 어서 오세요 하고 악수하잖아요. 그것도 안 했다는 거예요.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악수도 안 하고 입도 맞추지 않고 또 머리에 기름도 붓지 않았다. 유대 사회에서 귀한 손님을 초대할 때 환영하는 의미로 머리에 올리브유나 향유를 발라주는 것이 그때 당시의 풍습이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을 전혀 손님적으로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 말씀처럼 자신이 큰 죄인, 크게 용서받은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고 정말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이 큰 죄인을 용서해 주셨다 하는 사람이 인생을 예수님께 바치는 거예요. 조금 용서받은 자, 50데나리온 용서받은 자는 별로 사랑한 일이 없어요. 아까 예수님 물어봤죠. 500데나리온을 용서받은 자와 50데나리온을 용서받은 자 둘 중에 누가 더 많이 그 사람 사랑하겠느냐. 그랬더니 시몬이, 바리새인 시몬이 500데나리온 탕감받은 자니이다. 내가 옳도다 얘기했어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큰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게 돼 있어요. 죄가 있어서일까요? 하나님 앞에 나오면 이 세상에 나보다 큰 죄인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각 사람 중에서 나는 별로 죄 진 거 없어. 왜 사람들 자꾸 죄인 죄인 그러지? 그건 하나님의 은혜를 아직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 큰 죄인을 위해서 자신의 피를 흘리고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찢어지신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가 새 생명을 얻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8장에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은 바로 우리 자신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다 죽어 마땅한 죄인이었어요. 전에 하나님의 법대로 하면 돌에 맞아 죽어야 마땅한 죄인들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우리는 다 그 죄를 용서받았어요. 그걸 안 그 여인이 그 감사의 눈물을 끊임없이 하염없이 흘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눈물을 하염없이 흘려본 적이 있어요? 내가 멈추려고 해도 멈춰지지 않아요. 멈추려고 해도 안 멈춰진다니까요. 이 여인이 그냥 흘린 게 아니에요. 하염없이 눈물이 흘리는 것은 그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 경배의 그 마음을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7장에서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몰라요. 저 여자 왜 저렇게 오버하지? 왜 저렇게 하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정말 주와 그리스도로 온 마음을 다해 경배한 사람은 이 여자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저는 우리 모두 여러분들, 여기 앉은 모든 여러분들이 그 여자 같은 경배를 하길 바랍니다. 그 여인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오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 무엇으로 감사를 할 수가 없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가장 귀한 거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 가서 그 향유를 깨서 발에 붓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죠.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경배의 자세. 어떤 이렇게 외적인 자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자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네. 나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 내 죄를 용서하신 주님, 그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별로 큰 죄인이 아니라 뭐 별로 용서받은 것 없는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조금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것은 별로 애통할 일이 없죠. 별로 애통할 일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 여인 이외에 다른 사람들이 그런 모습이에요. 별로 용서받은 것도 없고 별로 큰 죄를 지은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오늘 본문에서 그 도시의 죄인인 그 여자 한 사람만, 여러분, 그 여자가 간음하다가 걸린 거를 이 도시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어. 다 알아. 그러기 때문에 아, 저 여자, 아, 알지. 간음하다 걸린 여자 다 손가락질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여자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온 마음을 다해서 진실로 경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저 여자 왜 저러지 할 정도로 덤덤하게 앉아 있으면서 아유, 저 비싼 걸 발에 붓다니 아까워라 하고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서 진심으로 감사하며 예수님을 나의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그분께 온 마음으로 경배드린 사람은 오직 그 여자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이외에는 이 여자 한 사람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36장에서 그 39장까지 9절까지 읽었지만 맨 마지막에 누가복음 7장 맨 끝절 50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께서 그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요한복음 8장을 읽었을 때 11절에 뭐라고 써있느냐? 가서 다시는 죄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여자가 구원받았다는 말씀 없었어요. 그냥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 짓지 말라 이렇게 하고 이 여자가 헤어졌어요.
근데 이 여인은 그동안 예수님을 계속 생각하고 예수님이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예수님이 오셔서 직접 만나게 되었어요. 그때 자기가, 여러분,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증거가 반드시 나타나게 돼 있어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온 마음을 다해서 경배하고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귀한 향유를 부었어요. 그게 믿음을 외적으로 보인 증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결국 이 여인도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혼을 다하여 정말 나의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큰 죄인이라는 생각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공통적인 고백은 내가 이 세상의 죄인들 중에서 가장 큰 죄인의 괴수입니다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신약 성경의 가장 위대한 사도 중에 한 사람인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는 이 말은 신실한 말이요 온전히, 온전히 받아들이기에 합당한 말이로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죄인들 중에 내가 우두머리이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평생에 공부만 하던 학자였어요. 그런데 이거 율법을 안 지키는 이런 나쁜 놈들이 있다니, 이런 그리스도인이라는 나쁜 놈들을 내가 다 잡아서 감옥에 보내야 되겠다. 모를 때, 예수님을 모를 때 그거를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했어요. 그러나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얼마나 회개하고 내가 죄인의 괴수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죄가 넘치는 곳에 뭐가 넘친다? 은혜가 넘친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이 세상에 가장 큰 죄인이 딴 사람 아니고 내가 죄인이, 그런 큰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많이 용서받는 자요, 많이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더 넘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여러분, 그 누가복음 7장의 이 도시의 죄인인 여자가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하염없이 울면서 눈물로 발을 씻고 머리로 그 발을 닦고 향유를 붓고 입에 발을 맞춘 이 사건, 예수님께서 가장 기뻐하셨을 거예요. 이것이 경배하는 자의 참 경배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 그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 오늘 본문의 도시 죄인인 여자와 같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아는 뜨거운 눈물과 감사와 사랑과 은혜가 그 마음 안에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 안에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부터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그 여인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닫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목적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강력하고 양날 달린 날카로운 검 같아서 우리의 관절과 골수와 혼과 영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고 우리의 마음의 의도를 벌거벗은 듯이 드러나게 하여 하나님 앞에 큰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말씀으로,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그 생명의 말씀, 죄인들을 구원하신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본문 누가복음 7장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눈물을 흘리며 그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와 사랑을 표현한 그 여인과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성으로 마당만 밟다 가는 성도들이 아니라 진심으로 이 시간이 하늘의 가장 귀한 복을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가장 우리 인생 중에 가장 은혜로운 시간 되는 복된 시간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